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마흔 중반을 넘긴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세월 참 빠르다는 어르신들 말씀, 제가 아이들을 낳아 기르며 비로소 실감하고 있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새끼들이지만 아이들 키우는 일이 어디 만만하기만 한가요. 특히 첫째 아이가 서너 살 무렵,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십여 년 전의 일입니다. 생각하면 지금도 코끝이 찡해지는 잊지 못할 기억 하나를 꺼내보려 합니다. 그날은 유난히 춥고 눈발까지 흩날리던 초겨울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남편 직장 때문에 연고도 없는 지방 소도시에 살고 있었어요. 어린 첫째를 데리고 병원에 다녀오던 길이었습니다. 아이가 아침부터 열이 오르고 기침을 해서 부랴부랴 소아과에 들렀는데 대기하는 아이들이 어찌나 많던지 몇 시간을 병원에서 보내고 나니 몸도 마음도 파김치가 된 상태였죠. 택시를 타기에는 형편이 넉넉치 않았고 버스 정류장에서 한참을 기다려 겨우 버스에 올라섰습니다. 다행히 빈자리가 있어 아이를 안고 앉았는데 약기운 때문인지 아이가 칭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는 순한 아이였는데 그날따라 몸이 아파서인지 좀처럼 달래지지가 않았어요.
으, 엄마 집에 갈래. 집에 갈래.
아이의 울음소리가 조용하던 버스 안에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어쩔 줄을 몰라 아이 등을 토닥이며 쉿, 우리 아기 착하지? 조금만 참자. 금방 집에 갈 거야. 조금만 참자. 속삭였지만 아이는 더 크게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하나 둘씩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따가운 눈총, 못마땅한 표정들. 저는 죄인이라도 된 것처럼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마음속으로 수십 번을 외쳤지만 아이의 울음은 그칠 줄 몰랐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뒤쪽 좌석에서 신경질적인 남자의 목소리가 날아와 꽂혔습니다. 아, 진짜. 애 좀 조용히 시킵시다. 머리가 다 울리네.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가뜩이나 아이에게 미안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죄송한 마음이었는데 그런 험한 말을 직접 들으니 얼굴이 화끈거리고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아이는 그 고함 소리에 더 놀랐는지 자지러지게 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정말이지 버스에서 뛰어내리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몇몇 승객들은 혀를 차는 소리를 냈고 어떤 분은 아예 귀를 막고 인상을 찌푸리기도 했습니다. 세상에 저와 제 아이만 덩그러니 남겨진 듯한 외로움과 서러움이 밀려왔습니다. 그래, 내가 잘못했지. 아픈 아이를 데리고 이 시간에 버스를 탄 내 잘못이야. 하지만 어떡하라고. 나도 엄마이기 전에 사람인데 이렇게까지 비난받아야 하는 거야? 눈물이 턱 밑까지 차올랐지만 이를 악물고 참았습니다. 아이에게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다 잘못했어. 미안해. 그러니까 조금만 참자. 중얼거리며 어서 이 지옥 같은 시간이 지나가기만을 바랬습니다. 몇 정거장 지나지 않아 저에게 소리쳤던 그 남자분이 자리에서 일어나 버스 앞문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혹시라도 또 무슨 말을 할까 싶어 가뜩 긴장한 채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정거장에서 그분이 내리시면서 운전기사 아저씨에게 무언가를 건네는 모습이 어렴풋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버스가 다시 출발하자 기사 아저씨께서 백미러로 저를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어, 저기 애기 엄마, 아까 그 손님이 이거 좀 전해주라고 하던데.
기사 아저씨는 작게 접힌 쪽지 하나와 만 원짜리 지폐 한 장을 제게 건네주셨습니다. 이게 뭐지? 혹시 버스비라도 보태 쓰라는 건가? 아니면 또 다른 항의의 표시? 별의 별 생각이 다 들었지만 떨리는 손으로 쪽지를 펼쳤습니다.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애기 엄마, 아까 버스에서 제가 너무 심한 말을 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아이 둘을 키우는 아빠인데 순간 제 아이들 어릴 적 힘들었던 기억은 까맣게 잊고 짜증부터 냈네요. 아픈 아기 돌보느라 얼마나 힘드실지. 이 돈으로 맛있는 거라도 사주시고 부디 제 무례를 용서해 주십시오. 힘내세요. 그리고 미안했어요. 쪽지를 다 읽기도 전에 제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걷잡을 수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아이의 울음소리보다 더 큰 소리로 엉엉 울고 싶었지만 입술을 깨물며 터져나오는 울음을 삼켰습니다. 조금 전까지 저를 활키던 세상의 차가운 시선은 온데간데 없이 따뜻한 온기가 제 마음을 감싸는 듯 했습니다. 서러움의 눈물이 아닌 감사와 감동의 눈물이었습니다.
이름도 얼굴도 제대로 기억나지 않는 그 아저씨. 그분은 제게 단순한 사과와 작은 돈을 건넨 것이 아니었습니다. 절망의 순간 기댈 수 있는 어깨를, 차가운 세상 속에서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 주신 겁니다. 어쩌면 그분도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며 버스에서 내릴 때까지 마음이 불편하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짧은 순간의 용기가 한 아이의 엄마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위로와 격려가 되었어요. 그날 이후 저는 세상을 보는 눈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누군가에게 나도 모르게 상처를 주고 있지는 않은지, 나의 작은 배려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언젠가 그 아저씨처럼 저도 누군가의 지친 어깨를 말없이 토닥여 줄 수 있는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혹시 오늘 누군가의 작은 실수나 어려움에 눈살을 찌푸리신 적은 없으신가요? 어쩌면 그 사람에게는 우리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작은 이해가 절실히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십여 년이 지난 지금도 저는 가끔 그날의 쪽지를 꺼내보곤 합니다. 낡고 빛바랜 쪽지이지만 제게는 그 어떤 값비싼 선물보다 소중한 보물이에요. 그날 버스 안에 이름 모를 아저씨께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저씨, 그때 정말 고맙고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저는 오늘도 힘을 내서 살아갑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